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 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우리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보면 오직 하나님만 보여주시는 아주 특별한 특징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 하나님은 언제나 행동하시기 전에 약속하신다는 거예요. 이 약속을 성경의 언어로는 언약이라고 하는데 이 언약한다는 행위가 너무 특별한 이유가 뭐냐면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창조자시고 주권자십니다. 그래서 무릇 하나님은 무한한 자유를 가진 분이고 세상에 하나님을 넘어서는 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실 때 어쩔 수 없이 하거나 어떤 선택을 강요하는 힘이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다 땅에 붙어서 사는데 땅에 붙어서 산다는 이 삶의 양태는 내 선택의 결론이 아닙니다. 우리는 때로 아주 높이 점프하고 싶을 때가 있고 또 때로는 하늘 위로 훨훨 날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저 하늘에 대한 욕구가 있어도 우리는 땅에 붙어 사는 이 삶을 강요당하는 거예요. 왜입니까? 이 세상에 내 힘을 훌쩍 뛰어넘는 만유 인력이라는 게 작동을 하거든요. 이렇게 세상에는 나의 힘을 뛰어넘는 훨씬 거대한 힘이 존재하고 그래서 우리는 억지로 강요당하거나 어쩔 수 없이 하는 일이 많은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이 우주의 블랙홀 같은 강력한 힘이 작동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힘은 그것을 아주 가볍게 뛰어넘는 분이기 때문에 온 우주를 뒤져봐도 하나님께 뭔가를 강요하거나 억지로 하게 할 힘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참으로 신비한 것은 이 세상에 하나님을 속박하는 유일한 힘이 하나 있는데 바로 그게 언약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노아를 향해서 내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 거라고 언약을 하시는데, 여기서 언약의 본질이 뭐냐면 하나님이 세워진 언약에다가 자기 존재를 묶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언약에서 풀려날 수 있는 유일한 순간이 뭐냐? 그 언약이 이루어지면 비로소 하나님은 그 언약에서 풀려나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구약에서 메시아에 대해서 계속 예언하는 게 뭐냐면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인데 그 방식이 뭐냐? 우리를 위해 채찍을 맞고 죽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 이렇게 언약하셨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은 그 언약에 스스로 묶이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언약에서 풀려나는 유일한 순간이 뭐겠습니까? 진, 진짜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언약이 성취되는 순간 하나님은 그 언약에서 풀려나시는 거예요. 그거 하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어떤 언약이 있다. 그러면 그건 온 우주가 뒤집어져도 성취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은 무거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마지막으로 주신 약속이 내가 다시 올 것인데 오는 그날은 내가 심판하는 존재로 올 것이다. 이렇게 언약을 주셨거든요. 그러면 이때 일어나는 일이 뭡니까? 지금 예수님은요, 자신이 하신 언약에 강력히 묶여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언약에서 풀려나시려면 언약하신 대로 다시 오시고 심판하시는 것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언약이 성취되어 주님은 자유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지상 명령의 형태로 인간에게 언약 하나를 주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이 언약만큼이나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그 언약을 이루시는 방식이 뭐냐라는 겁니다. 바로 그 방식에서 하나님의 인격이 발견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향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생각에 이 언약을 이루는 가장 좋은 방식이 뭐겠습니까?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생각은 그 물량주의예요. 이 땅에 수많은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 놓고 무한한 성적 자유를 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순식간에 온 땅은 사람으로 충만해질 수 있겠죠. 이게 우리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실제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복음이 없는 세상에는 축첩이라는 제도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충만하라는 언약을 주시고 그 다음에 만드신 가정의 형태가 뭐냐? 한 남자에게 한 여자라는 형태의 가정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정을 만드실 때 딱 이런 형태 말고는 다른 형태의 가, 가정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가정의 형태로 충만할 수 있다라고 언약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형태는 모든 구속사 안에서 일관성을 이루는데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세요. 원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뭐냐면 단순히 아브라함과 그 가정의 구원을 이루고자 함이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함이거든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나라라는 개념은 엄청나게 많은 군중의 단위를 뜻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아브라함이 이해할 수가 없는 게 뭡니까? 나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다는 건 좋아요. 좋은데 그러자면 일단 자녀를 낳고 그것도 많이 낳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녀를 낳을 방법이 없냐고 하면 있습니다. 그의 옆에는 하갈이라는 젊은 여성이 있었고 그 여성과의 사이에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 태어났는데 이십 절이 말하는 것처럼 이 아들이 보통 아들이 아닙니다. 이 아들은 용사였고 유능했기 때문에 능히 한 나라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이 아들이 유능한 아들이 맞고 이 아들도 생육하고 번성하여 열두 두령을 낳을 거야. 큰 민족을 이룰 거야. 그런데 이 아들의 아내는 내 언약이 없어. 이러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끝내 고집하시는 유일한 여성이 누구냐? 구십 세가 다 된 아브라함의 늙은 아내 사라만 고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답답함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고 그걸 이룰 수 있는 길이 분명히 많은데 왜 하나님은 그 모든 가능성 중에서 가장 가능성이 희박한 사라만 고집하시냐 이거죠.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답이 뭡니까? 아담은 하와만을 통해서 번성을 이루고 아브라함은 사라를 통해서 번성을 이루는 게 이게 바로 거룩이거든요. 물론 아브라함은 사라가 아니라 하갈을 통해서도 번성을 이룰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방식의 문제가 뭐냐 하면 거룩하지 않은 방식으로 얻는 번성은 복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제가 이래서 여러분께 기복을 경계하라고 하는 건데요. 오늘 말씀이 분명히 말하는 게 뭡니까? 이스마엘이 생육하고 번성해서 그 아들도 한 나라를 이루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번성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돈이라는 게요, 하나님이 그 돈에 복을 부어주시면 그것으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을 만나고 그것으로 내 이웃이 살거든요. 그런데 어떤 물질도, 심지어 많은 물질도 하나님이 그 위에 복을 붓지 않으면 복받지 않은 물질 때문에 부부 사이가 깨지고 자녀가 부모를 죽이고 형제가 뿔뿔이 흩어지는 근심이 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을 이루시는데 언약을 이루시는 유일한 방식이 뭡니까? 바로 그게 거룩이에요. 하나님은 거룩하지 않은 방식으로 자기 언약을 이루시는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살아여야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목적을 이루시면서 거룩을 통과하는 게 왜 중요합니까? 거룩을 통과해야 복을 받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십오 절을 보면 사래의 이름이 사라라고 변하거든요. 그런데 흥미로운 게 뭐냐? 사래와 사라라는 이름의 뜻이 똑같아요. 둘 다 왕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래와 사라의 차이가 뭡니까? 사래도 왕비는 왕비인데 이 이름의 어원이 뭐냐면 바알신에게 세 딸이 있었는데 그 딸들의 이름에서 파생된 단어가 바로 사래예요. 그러니까 바알신을 통해서도 왕비는 탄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성경을 보면 바알을 통해서 왕비가 된 여자가 있었는데 바로 그게 악명 높은 이세벨이거든요. 그런데 이 이세벨의 인생을 가만히 보면 이 여자의 인생에 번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세벨의 남편이 아합인데 여러분, 아합과 이세벨의 사이가 얼마나 좋았는지 아십니까? 서로가 서로를 엄청나게 사랑했던 화목한 부부였어요. 그런데 이 가정의 번성과 화목함이 복이 됐냐라고 하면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 화목함이 저주였어요. 여러분, 이 이세벨이라는 여자는 거룩을 통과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인본주의의 끝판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어느 날 아합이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을 보고 그걸 갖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힙니다. 그 땅은 나봇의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땅이라 팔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거절을 합니다. 그런데 이날부터 아합이 그 땅을 갖고 싶은 탐욕에 사로잡히면서 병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세벨은 자기 남편을 끔찍히 사랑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행동이 뭐냐? 나봇에게 누명을 씌운 다음에 그 사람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그 포도원을 돈 한 푼도 안 쓰고 자기 남편 아합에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 아합이 자기 아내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너무나 사랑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 이 여자가 거룩을 통과하지 않고 왕비가 되고 거룩 없이 화목하고 거룩 없이 사랑하니까 둘이 잘 살다가 나란히 암살당하고 나란히 지옥을 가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과 사래는 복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사래를 사라가 되게 하셨는데 방금 말씀드렸듯이 둘 다 왕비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사라가 거룩을 통과한 왕비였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삶의 모든 것은 거룩을 통과해야 복이 되는 거지, 거룩을 통과하지 않은 모든 것은 그것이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안 돼요. 오히려 저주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 각 영역에서 반드시 통과해야 될 거룩이 뭔지 이것을 나누도록 할 텐데요. 일단 오늘은 우리의 수입에 대해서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먼저 소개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우리가 얼마 전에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열렸는데 다 아시듯이 러시아 피겨 선수 중에 천재라고 불렸던 카밀라 발리에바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가 도핑에 적발되면서 굉장히 문제가 됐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운동선수들이 약물을 왜 하겠습니까? 이 스포츠라는 게 각자가 땀 흘려서 최선의 노력을 하고 그 다음에 경쟁에서 얻은 결과를 받아들이는 게 그게 스포츠의 정의잖아요. 그런데 약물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흘린 땀보다 더 얻고자 하거나 땀을 안 흘리고 결과를 얻고자 하니 그때 찾는 게 바로 약물이거든요. 그런데 땀을 안 흘리고 결과를 얻고자 할 때 이게 얼마나 심각한 부작용이 있는지 아십니까? 예를 들어서 예전에 운동선수들이 많이 썼던 약물 중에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라는 게 있었거든요. 이게 남성 호르몬의 일종인데 아주 조금의 노력으로 엄청난 근육을 만들어주는 그 마법의 효율적인 약물이에요. 그래서 많은 선수들이 땀도 안 흘리고 이 약물 덕분에 엄청난 근육과 지구력을 얻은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걸 장기 복용했을 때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데요. 일단 남자가 장기 복용한다. 그러면 이제 몸 안에서는 스스로 남성 호르몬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연쇄적으로 일어난 일이 뭐냐? 심근경색, 탈모, 뇌졸중, 뇌졸중, 우울증, 성장판 손상, 고환 위축, 간종양. 이렇게 엄청난 문제들이 속속 등장해요. 그리고 반대로 여자가 이걸 복용할 때 어떤 일이 생기냐? 그 대표적인 예가 안드레아스 크리거라는 이 동독의 여성 투포환 선수가 있는데 이 여성도 계속해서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를 복용했거든요. 그래서 국가대표가 됐고 좋은 성적도 받았고 이렇게 번성을 이룬 겁니다. 한동안. 그런데 문제는 여성의 몸에 인위적으로 남성 호르몬을 주입하니까 이 여성이 점점, 점점 남성화가 되는 거예요. 수염이 자라고 목소리가 이상해지고 이렇게 몸의 증상이 나타나니까 자기를 숨길 수가 없었고 그래서 불과 스물네 살의 나이에 선수 은퇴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머지 인생은 성전환을 해서 남성으로 살게 되는데 이후로 남은 인생에 엄청난 후유증에 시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드리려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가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노동에 대해서 언약 하나를 주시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 이건 저주가 아니고요. 우리가 일의 영역에서 지켜야 되는 언약이고 거룩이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그런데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내가 땀을 흘린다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죠. 저도 힘들어요. 그런데 여기서 땀을 흘린다는 말이 상징인 건 다 아시죠? 어떤 일을 해도 정직하게 열심히 일했으면 바로 그게 땀 흘려 일한 것인데 땀의 대가로 얻은 물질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겁니다. 바로 이게 복이에요. 하나님은 땀 흘려 얻은 모든 물질에 복을 주시고 그렇게 얻는 물질은 절대로 부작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사탄의 방식이 뭐냐면 땀 흘리지 않고 얻을 수 있는 길을 계속 보여줘요. 우리 눈앞에. 예를 들어서 사탄이 예수님께 했던 시험을 보면 돌을 떡이 되게 해봐라. 나, 나에게 딱 한 번만 절하면 온 세상을 다 줄게. 이런 게 사탄의 방식인데 이게 얼마나 쉽습니까? 땀, 땀을 한 방울도 안 흘려도 온 세상을 얻는 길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왜 이런 방식을 거부했겠습니까? 여러분, 구원의 열매라는 것은 피땀을 흘리는 십자가 위에서만 열리거든요. 여러분, 피땀을 흘려야 되는 십자가를 피하고도 쉽게 얻을 수 있는 구원은 없습니다. 왜냐? 땀 흘리는 게 유일한 복받는 길이고 구원받는 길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요즘 가장 두려운 게 뭐냐면 특별히 우리나라에서 하루하루 땀 흘려 일해서 버는 게 굉장히 허무한 일이고 멍청한 짓이라는 관념이 진짜 무섭게 퍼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투자라는 걸 하는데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요, 세상의 모든 투자를 선하게 봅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는 노력도 투자거든요. 주식도 투자고 저는 투자는 너무너무 좋게 봐요. 지금 세상이 돌아가는 이유는 땀 흘려서 투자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모든 영역에서 땀을 안 흘리고 얻고자 하는 투기가 너무 심해지고 있고 심지어 이게 우리나라에서 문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땀 흘려서 정직히 열심히 일하고 버는 게 그게 정말 멍청하고 허무하고 비효율적인 짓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길고 짧은 건 대봐야 되는데요. 제가 한 성도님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분은 한때 저와 같은 목장에서 저랑 식구로 지냈던 분인데요. 우리 집사님은 태어날 때부터 학습 부진이 있으세요. 그래서 겉으로 보면 말도 어눌하시고 공부를 잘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학창시절에 많은 놀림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중학교를 자퇴하셨는데 그래도 이분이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분이 아버지를 잘 만난 거예요. 우리 집사님의 아버지가 야채 장사를 하셨는데 학교를 자퇴한 어린 아들한테 정직하게 일해서 버는 야채 장사를 가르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야채 장사가 얼마나 힘듭니까? 야채라는 건 신선함이 생명이라서 야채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요, 새벽 진짜 일찍 일어나서 싱싱한 야채를 떼와야 되고 누군가가 야채를 주문하면 그걸 다 배달해줘야 되는데 김장철이 되면요, 살인적인 일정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우리 집사님이 이렇게 힘든 일을 어릴 때부터 하신 거예요. 그래서 손을 보면요, 새카맣게 색이 변하고 다 갈라져서 정말 험한 손이 됐는데, 중요한 건 이분이요, 너무 열심히 살아요. 너무 열심히 삽니다. 정직하게. 그래서 이건 제 아내도 아는 건데 제가 이 집사님을 진심으로 존경했어요. 왜냐하면 이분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복받는 인생을 너무 잘 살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땀 흘려서 일한 결론이 뭐겠습니까? 어느 날 이분이 믿음 좋은 여성과 결혼해서 가정을 이뤘고 두 분 사이에서 두 자녀가 태어났는데 이게 끝이 아니고요. 이분은 지금 자기 건물을 가지고 계시고 당시에 우리 목장에 소속된 사람 중에서 가장 좋은 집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건 기복이 아니거든요. 저는 그분의 손을 보면서 이분이 충분히 그럴 만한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어느 날 본 게 뭐냐. 교회에서 남자 성도님들의 모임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학벌이 좋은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주식을 했다가 전 재산을 다 날리고 굉장히 큰 빚을 진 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분이 교회 모임에서 야차, 야채 장사하시는 우리 집사님을 모임에서 만난 거예요. 그런데 이 학벌 좋은 분이 가만히 보니까 이 야채 장사한다는 분이 말도 어눌하고 학벌도 안 좋고 겉모습이 지저분하니까 아, 막 대놓고 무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 모습을 보고 속으로 얼마나 웃었는지 모릅니다. 왜냐? 한 분은 학벌은 좋지만 인본적으로 살다가 망한 분이고, 한 분은 거룩하게 살다가 귀한 삶을 얻은 분인데 정말 있잖아요. 자기 주제도 모르고 망한 사람이 복받은 사람을 비웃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게 뭔지 아십니까? 십칠 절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이 구십 세가 된 사라한테 복을 주겠다고 하시는데 내가 거룩을 통해서 복 주시겠다는 거죠. 그런데 이걸 듣고 당시 인본적이었던 아브라함이 비웃는 거예요. 이것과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길고 짧은 건 대봐야 되는데 요즘 풍토가 뭐냐면 인본주의자들이 말씀대로 정직하게 사는 사람들을 비웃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거룩하게 사는 사람이 받는 거예요. 그 사람만 복 받아요. 제가 확실히 말하는 바 결국 땀 흘려 일하는 부모님의 자녀들이 복을 받을 것이고 그 자녀들이 한민족을 이룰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여러분의 노동이 거룩을 통과해서 여러분도 땀을 흘리시고 정직하게 사셔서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그 섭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번성하라고 말씀하셔놓고 왜 우리에게 한 남자에게 한 여자만 주시고 왜 아브라함에게 그의 정실 부인인 구십 세 된 사라만 요구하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거룩을 사랑하시고 거룩을 통해서 이룰 수 있는 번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에게 그 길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 앞에는 사탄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땀 흘리지 않고 너무나 쉽게 한 민족을 이룰 수 있는 길이 너무나도 많이 보입니다. 그것이 바로 불법인데 하나님, 우리가 그 불법에 눈을 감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니 주님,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땀 흘려서 정직하게 일하는 이 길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때로는 미련하게 보이고 허무하게 보일지라도 이 길로만 잘 걸어가서 마침내 주님이 주시는 복을 우리가 다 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그렇게 복받는 길을 걸어가게, 걸어가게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